운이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운은 단순히 우연이나 기회의 문제가 아니라 자신의 인생에 영향을 미치는 힘입니다. 운은 사전적으로는 사람이나 사물의 행운이나 불운이라고 정의됩니다. 하지만 이것은 너무 간단하고 추상적인 표현입니다. 운은 사실 우리 인생에 깊게 관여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운은 우리가 태어난 시간과 장소, 가족과 친구, 건강과 직업, 재능과 성격 등 우리가 선택할 수 없는 것들에 의해 결정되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천운이라고 합니다. 천운은 우리가 받아들여야 할 인생의 기본 조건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천운에만 좌우되는 것일까요? 다행히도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천운을 바꿀 수는 없지만 천운을 활용하거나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인운입니다. 인운은 우리가 선택하고 행동하는 것들에 의해 결정되는 것입니다. 인운은 우리가 천운을 인식하고 분석하고 자신의 목표와 가치를 설정하고 적절한 계획과 실행을 통해 실현하는 과정입니다. 인운은 우리가 스스로 만들어 나가는 인생의 결과물입니다. 그렇다면 운과 돈의 관계는 어떨까요? 일반적으로는 운이 좋으면 돈도 많이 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오해입니다. 사실은 돈은 운의 결과가 아니라 운의 수단입니다. 돈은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거나 하고 싶은 것을 할 수 있게 해주는 도구일 뿐입니다. 돈 자체가 행복을 주지 않습니다. 돈으로 행복을 살 수도 없습니다. 돈은 단지 행복을 위한 한 가지 방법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돈보다 운을 벌어야 합니다. 운을 벌기 위해서는 천운과 인운을 잘 조화시켜야 합니다. 천운을 잘 파악하고 감사하고 인운을 잘 활용하고 개선하면서 자신의 삶에 만족하고 행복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면 돈도 자연스럽게 따라올 것입니다. 그렇다면 운은 어떻게 벌 수 있을까요? 첫째, 자신의 재능과 열정을 찾아야 합니다. 재능과 열정은 우리에게 가장 큰 행운을 가져다주는 원동력입니다. 재능과 열정이 있는 일을 하면 성공과 행복이 따라오고 그것이 다시 운을 끌어당깁니다. 재능과 열정을 찾기 위해서는 자신이 좋아하는 일과 잘하는 일을 찾아보고 다양한 경험과 도전을 해야 합니다. 둘째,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갖고 살아야 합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우리의 인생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옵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자신에게 자신감과 희망을 주고 남에게 친절하고 배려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것이 다시 좋은 인연과 기회를 만들어줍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갖기 위해서는 자신의 장점과 감사할 것들을 생각하고 부정적인 생각과 말을 피하고 좋은 영향력을 주는 사람들과 함께해야 합니다. 셋째, 성공한 사람들의 습관과 방법을 배우고 따라야 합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운이 좋은 사람들이 아니라 운을 만드는 사람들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자신의 목표와 비전을 가지고 계획적으로 행동하고 꾸준히 노력하고 항상 배우고 성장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다시 성공과 인정을 가져다 줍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습관과 방법을 배우기 위해서는 책이나 영상 등을 통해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와 조언을 듣고 모범적인 사례를 분석하여 실제로 적용해야 합니다. 인연이란 무엇일까요? 인연이란 우리가 만나고 교류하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말합니다. 인연은 우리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좋은 인연을 맺으면 좋은 기회와 정보, 도움을 얻을 수 있고 나쁜 인연을 맺으면 곤란하고 불행한 상황에 처할 수 있습니다. 인연은 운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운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외부적인 요인들의 조합입니다. 운은 우리가 노력하고 준비한 것보다 더 큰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고 반대로 노력하고 준비한 것보다 더 작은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운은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방향으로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운은 어떻게 키울 수 있을까요? 자신의 장점과 강점을 알고 그에 맞는 일을 하라. 자신의 목표와 비전을 명확히 하고 그에 따라 계획하고 실행하라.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긍정적으로 유지하고 부정적인 것들로부터 거리를 두라. 자신의 행운과 성공에 감사하고 다른 사람들의 행운과 성공에 축하하라. 자신의 실패와 실수에서 배우고 다른 사람들의 실패와 실수를 용서하라. 자신의 재능과 경험을 공유하고 다른 사람들의 재능과 경험을 배우라. 자신의 책임과 의무를 다하고 다른 사람들의 책임과 의무를 존중하라. 이러한 방법들은 모두 인연을 맺는 방법입니다. 인연을 맺는 것은 운을 키우는 것입니다. 인연을 맺으면서 우리는 서로에게 영감과 동기, 지식과 정보, 도움과 지원, 칭찬과 격려, 위로와 위안 등을 주고받습니다. 이것들은 모두 우리가 성공하기 위한 필수적인 요소들입니다. 인연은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얻기 위한 가장 강력한 수단입니다. 그러므로 운을 벌어야 돈이 벌린다는 말은 맞습니다. 돈은 단지 결과일 뿐입니다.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과정을 원활하게 만들어주는 것은 인연입니다. 인연은 운입니다. 운은 인연입니다. 운을 키우는 것은 인연을 맺는 것입니다. 인연을 맺는 것은 운을 키우는 것입니다.
운을 벌었다면 그것을 돈으로 바꾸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지식과 기술입니다. 지식과 기술은 필수적이지만 혼자서는 부족합니다. 지식과 기술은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고 협력해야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태도와 습관입니다. 태도와 습관은 자신의 행동과 결과에 큰 영향을 줍니다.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태도와 습관은 신뢰와 평판을 얻게 합니다. 마지막으로 인맥과 네트워크입니다. 인맥과 네트워크는 자신의 가능성과 가치를 확장시킵니다. 좋은 인맥과 네트워크를 만들기 위해서는 소통과 관계를 잘 유지해야 합니다. 즉, 운을 벌어야 돈이 벌린다는 것은 자신의 행동과 태도로 좋은 인생의 흐름을 만들고 그것을 지식과 기술, 태도와 습관, 인맥과 네트워크와 결합시켜서 성공으로 이끈다는 것입니다. 운을 벌기 위해서는 자신의 마음가짐과 행동을 바꾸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운을 돈으로 바꾸기 위해서는 자신의 지식과 기술, 태도와 습관, 인맥과 네트워크를 잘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운도 돈도 모두 자신의 손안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